와, 이거 베이트, 베이트 안에 녹이 벌써 녹이 났어요. 이 염분 제거할 때는 다 뜯어서 흐르는 물에 헹궈주는 게 좋습니다. 이 릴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 원심 브레이크를 조절하려면 커버를 뜯어야 돼요. 그 히트. 뭐지? metaljig jerking 중에 뭐가 걸렸는데요. 아, 방어. 와, 진짜 많다. 잿방어 새끼. 어우, 입지야 죽입니다. 죽여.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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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잿방어. 와, 뒤에 같이 쫓아오는 잿방어도 되게 많습니다. 하하하하하. 아. 히트, 히트. Jerking 후에 폴링, 폴링에 입질을 했습니다. 꽤, 아, 꽤 먼 거리에서. 이거 뭐지? 이것도 방어 새끼네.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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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방어 새끼. 아, 죽변은 방어 새끼 빼고는 뭐 나오는 게 없습니다. 자, 나올 것 같은데 항상 안 나오는 곳에 또 들렸습니다. 뭐 당연히 안 나오겠지만 혹시나 해서 또 던져보게 됩니다. 아, 물 너무 차가운데 발이 시리, 발이 시렵습니다. 이 정도면 뭐 십팔 도?
뭐야, 이 뭘까요? 뭔가 잡았습니다. 오, 어디 훌쳐졌겠지 뭐. 오, 씨. 또 성대. 물이 차가워서 성대가 아직도 있네요. 옆구리, 옆구리, 옆구리가 아니라, 아, 그냥 묵직하기만 합니다. 아무런 저항이 없어요. 삼척 임원항입니다. 어떤 어종이 나올지 확인해 보려고 들렸습니다. 하, 역시 수심은 엄청 깊습니다. 일단 아직까지 입질은 없습니다. 아, 진짜 깊네요. 진짜 깊어. 이거 십 미터 이상, 못해도 십이 미터. 어, 뭐 건드렸습니다. 방어인가? 아, 바닥이구나. 어, 입질 있습니다. 입질 있어. 방어 새끼 같은데요.
jerking 주고 폴링에 쫓아와서 건지는 친구들이 있어요. 입질의 주인공은 고등어 새끼. 이 사십 그램 메탈에 덤비고 있었습니다. 어, 바닥에서 입질합니다. 성대, 성대가, 어, 아, 성대 같은데. 와, 아, 이 깊은 수심에서도 성대가 입질을 하네요. 어, 히트! 히트! 어, 이거는 고등어 아닙니다. jerking 중에, 아, 뭐지 이거? 오, 힘은 살짝 씁니다. 오, 엄청 파고들어. 와. 아, 감았다. 감으면 안 돼. 우와. 우와. 어, 이게 뭐야? 아, 빠졌다. 씨. 아. 어, 뭐지? 어, 방어 같기도 하고. 어, jerking 중에 입질을 할 만한 애들이 별로 없을 텐데. 히트, 히트, 히트. 이번에는 얼굴을 확인하겠습니다. 좀 멀리서 jerking 후 가라앉는 메탈지그에 반응을 했습니다. 뭐냐? 어, 되게 묵직하네. 성대. 이번엔 성대. 역시.
이거 어디까지 떠올라서 먹는 거야? 이건 바다의 폭군 성대입니다. 성대. 어, 히트! 와, 이, 이십 그램 metal jig로 바꾸고 폴링 중에 입질이 들어오네요. 뭐지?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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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아, 집에 가야겠다. 아, 이번 또 릴링 중에 입질. 고등어, 고등어. 아, 방어 새끼네. 어, 어우, 오오오오, 오, 오. 이번 느낌이 좀 다른데? 바닥권에서 뭔가 새로운 어종이 입질을 했습니다. 방어. 아, 새로워. 늘 새로워. <laughs> 아, 이건 씨. 철수.